잘 치셨는데요.
아, 잘 쳤어요.
예, 볼 위치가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
뭘 설명을 해요.
이게 스탠스 위치에서 대부분 어프로치는 자기 스탠스 정중앙보다 약간 볼이 오른쪽 발에 와 있어요.
네. 그렇죠.
볼 하나 정도.
네.
그리고 체중이 약간 왼쪽에 실려서 그러니까 80대, 70대 한 30, 아니면 60대 40 정도. 그렇게 되면은 지금처럼 손목이 풀리는 그런 각도가 좀 되는데 지금 백스윙하고 리듬하고 템포는 굉장히 좋았는데 이 리딩 엣지로 볼을 맞았죠.
아. 저 최코치님 죄송한데요.
네.
제가 최코치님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저기 한번.
네.
<laughs>
이게 또 저번
자, 그러면 최 코치님이 못 올리면 나 한 번 봐줍니까?
예, 예, 봐주겠습니다.
그렇죠. 봐드리겠습니다.
예. 야.
저한테 항상 이렇게 부담을 주시니까 네.
예. 자, 잠 뒤로 나와.
못 올리면 어떡해.
뒷땅.
오!
뒷땅.
오! 오!
제대로 봤어요.
오! 야! 야! 이거야 이거! 사람이 이런 맛이 있어야지. 에이, 이거 뭐야?
야,
아!